연막 던질 애가 느리면은 그거라도 하던지 그 리조인이라도 하던지 턴이라도 바꾸고.
일단 레드 먼저.
아, B 바로 쪄본다. 패스 찍어봐.
B 뛴다고요?
아 그럼 같이 뛰자. 세 명이서 같이 뛰자.
나 세니 해버릴게 나 그냥.
음.
세니로 허리 끊어줄 테니까. 아 패스 나이스 잡았다.
나이스. 하나 더, 하나 더. 나이스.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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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나이스 둘 다 잡았는데? 야 센 패스 또 다운 또 다운 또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뭐야? 연막 없나 본데 쟤네?
패스 못했다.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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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센 또 다운.
바로 설해, 바로 설해, 바로 설해, 바로 설해.
야 없어 없어 그냥 설해.
쌍문 났다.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적배 있어.
애쇼 쌍문 나오는 거지?
아 쌍문 나왔다.
적배 있어?
쌍문 나왔어요.
확인.
쌍문 나왔대, 쌍문 나왔대.
아 봐. 아 쌍문이 나 잡았다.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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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에 어디 나온 거지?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돼, 빨리면 안
나 그냥 깨벽 붙어 있을게.
쌍문 나온 건가?
쌍문 울베로 쌍문
나 그냥 깨벽 붙어 있을게.
빨리는 거 조심. 적배 스나야?
울베 하나.
돼. 삐대만 봐줄래요, 형님?
음.
깨백 가는 거 봐줄게요. 깨백 갔다, 깨백 갔어, 형님.
신자만 보면 돼. 형이 신자 갈 거예요, 로이더 형님.
아 깨벽 나이스.
야, 여기 있다.
깨백 가.
야, 신전 1층, 신전 1층.
<laughs> 동렬이 형 잡으러 온다. 동렬이 형 잡으러 온다.
빠드릴게요, 빠지면. 아이고.
도망간. 아 센 적센 적센 나이스.
어, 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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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맞다, 센, 폭 맞았다. 나이스.
아 저기 태풍을 못 들었네. 어 이번에 들 거야. 이번에 들 거야. 월샷 가자. 월샷 가자.
아, 바로 뛰어, 바로 뛰어.
월샷 가자.
일단 뛰어.
나이스. 잡은 거 아니야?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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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나 느려 다운 느려 다운 또 다운인데?
야, 나 B 왔어. 설한다. 나 설한다.
에, 설해요, 형님.
어 해봐 형.
쌍문 봐야 돼.
나 적센 보고
쌍문 한 명 봐야 돼. 쌍문
쌍문, 쌍문 내가
있어. 적센 안 갔어.
한 명 봐야 돼.
볼게. 이거 에이쇼 파, 어.
나 이거 빼볼게. 센 빼볼게. 애쇼 쌍문 나올 건데?
쌍문 보는 중, 쌍문 보는 중.
적배들 확인 확인 확인. 다 죽여버려. 애쇼 빼꼼자리 애쇼 빼꼼자리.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애쇼 그 밑에 빼꼼자리. 나이스. 아니 패스를 왜 이렇게 잘 잡아? 패스를 못하는데 저기. 계속해 계속해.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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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뺐어요.
아 보비는 자유의 패스.
현대랑 아 보비랑 느려.
보비랑 느려왔대.
유빈이는 삐롱 열어, 무조건. 조심해야 돼.
애쇼 쌍문 나오는 거 조심. 아 뭐야 뭐야. 아 적배 월샷. 야 적배 월샷 있는데 씨발. 아니 이게 왜 녹아? 아 쌍문 나이스 나이스.
쌍문짤.
여걸샷 있어.
어 뭐야? 어? 네?
아센 붙어있네.
뭐야?
센 붙어있네 외령이.
아.
필이다 필이다. 도망감 도망감. 오른쪽으로 도망감. 나이스 나이스. 이러면 A 가면 되잖아.
아, 정내리막, 정내리막, 정내리막.
쌍문도 잡았잖아. 어 정내리막 내리막. 아 필 필 필.
필들이야 필들이야 필이야.
형 필 둘?
센 온다, 센 온다, 센 온다.
회령이 유빈이 필.
형 근데 두 대 박아야 될 수 있는 필이에요.
약간 40, 50, 40 정도 다. B에 뽀삐.
뭐 안 되나?
<laughs>
한 대도 안 맞냐?
아비.
가비요.
<laughs>
해봐, 이거.
아, 센한데! 느려 한대 느려.
뽀삐도 갔다.
쌍문필 현대 필이야.
어? 그래? 잡으러 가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무조건 나올 거야, 무조건.
나 에롱 폭 하나 까볼게.
B 4호도
나이스.
나이스.
다운, B 4호도 다운.
와, B도 다운인데? B 스나 하나다.
유빈이 혼잔데?
B 할까?
해볼까 형님?
설대짤, 설대짤, 설대짤.
아 근데 유빈이 낚시 같은 거 잘해가지고 멈출게요.
애쇼짤, 애쇼짤.
나이스.
설해줄게. A 설해줄게. A 설해줄 거야. A 설해줄게.
B 가겠다. B 가겠다.
벽에
가자
얘 간다, 얘 간다.
아, 봐, 삐언덕, 삐언덕, 삐언덕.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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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디 있어봐.
삐언덕 적배로. 울센이 하려고 한다.
벽에 패스해줘.
울센이 하려고 한다. 아, 울센이 했다. 울센이, 울센이. 라스 울센이. 애쇼 쌍문 조심. 아, 나이스. 애쇼 1턴 가볼까?
센.
아, 애쇼 와있다.
인질센가 보다.
유혁이. 아오, 폭이 왜 이렇게 길어.
적센 조심해.
아, 쌍문. 너,
아, 폭 같다.
쌍문 다운이야. 쌍문 다운이야.
박경 뭐야.
이거 애쇼대 폭 같다.
야, 아, 씨, 나이스.
아, 에론켈 스나에 애쇼도 있는 거 아니야?
와, 씨.
맞지?
응.
어, 애쇼 용혁이 있을 거야.
그런 거.
나 있다.
나이스.
나이스. 갈만한데?
에로키스나야.
이러면?
에로키스나야.
어, 에론켈 스나 혼자 할 거야.
이비 마이스야. 마이스야. 아마 패스 볼 거야.
에론켈 스나 혼자고 삐언덕 내려온다. 무조건.
아, 쟤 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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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고.
빼꼼.
폭 갈게. 잠깐만 기다려봐.
봐줘, 봐줘. 애쇼 오는 거 봐줘. 덕규야. 오는 것만 봐. 나이스 폭.
필.
피따게.
필이다 필 필.
예.
있다, 있다. 백컨 있어.
밑에도 있다. 적배 스나.
뜯어줘, 뜯어줘.
필이야, 필이야. 백컨 필이야, 백컨 필이야.
필이야. 붙어서 해야 돼.
천천히.
붙어서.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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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하나 더 있는 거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아닌가?
이거 애쇼도 몰라?
어, 애쇼 조심. 애쇼 조심.
설해주면 좋다.
빡셀 것 같긴 해.
쌍문도 모른다. 유빈이 쌍문 같은 거 잘 가요?
아, 뭐야.
아, 왔다, 왔다.
벌써
설대
설대, 애설대, 애설대.
빼꼼자리.
빼꼼 빼꼼 빼꼼.
뭐
빼꼼자리.
그리고 하나 없어.
어디서 온 거야?
아, 애쇼길 기다리고 있네.
까비.
쟤 어디서 붙은 거야?
밑에서 붙은 거 아니야, 그냥?
밑으로 왼쪽으로 붙어서 왔나 보다.
근데 책 완전. 아, 이 스나가 처음에 봐주네. 이제. 오케이, 삐롱 연다.
라플 정면 라플은 뭐야?
쌍문 뒤치 보는 중. 나 쌍문 이제 안 봐.
정리하지 않아. 정리 아자 하나?
애쇼에서 가볼까?
일단 B 낚시는 책
나
나 혼자 가볼게.
없앴어.
덕규야. 포오니까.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나이스.
천천히. 나. 아, 빼꼼자리, 빼꼼자리.
빼꼼 쓰나? 빼꼼 쓰나?
빼꼼자리 은호, 빼꼼자리 은호.
빼꼼자리 은호지.
이거 에롱으로 가야 돼, 에롱으로 가야 돼. 에롱에서 빼꼼을 막아줘야 돼. 그래야 에쇼.
가는 중, 가는 중.
아, 적센? 적센 필. 회령이 필이야, 회령이 필.
빼 A 설대
따다다다.
빼꼼 없는데?
아,
있어, A 설대 있어.
하나 더, 하나 더. 적배 하나 더 있다, 적배 하나 더, 유빈이.
나이스. A 설대 다운, A 설대 다운, A 설대 다운.
유빈이 적배 있어, 유빈이 적배 있어.
네.
적배 적배 다운 다운.
라플.
설 설 설 설
서래, 서래, 서래.
설 가능, 설 가능, 설 가능.
설 설 설. B야 B야 이 사람 B야 이 사람 B야.
어. 나 애숏에 있을게.
거기 있어. 형 형 형.
설할 때까지 숨어있는다.
아, 왜 설이 안 되냐?
어, 해요. 빨리 해줘야 돼. 나 애숏 보는 중.
적배 없는데?
몰라, 몰라. 뽀삐님은 몰라. 쌍문 조심.
창문.
나이스.
나이스.
아, 애쇼 1턴 나왔으면 좋겠는데.
아, B롱 바로 열게.
아니요.
야, 느려 두 대, 느려 두 대. 느려 피반.
갈만한데, 이거? 갈만한데, 이거 패스 하나 더 뜰 텐데.
얘 B롱 열겠다.
적배 다운.
나이스. 야, B 가자.
천천히 할게, 이거.
라플 뭐 해봐, 라플 뭐 해봐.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B롱 클리어, B롱 클리어, B롱 클리어.
어, 애쇼 나올 것 같아.
가는 중. 형 우리 둘이 가요. 형 우리 둘이 가요.
나왔대.
형 우리
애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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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둘이 가요.
나왔다는데?
가자. B 가, B 가.
도망갔다. 도망갔어. 내가 봐줄게. 나오는 거 봐줄게.
이거
내가 설할게, 내가 설할게. 넘어오지 마, 넘어오지 마.
야, 삐언덕 갔다. 삐언덕 갔다. 삐언덕 갔다. 삐언덕 갔어.
깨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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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벽.
깨벽, 깨벽, 스나, 깨벽, 스나, 폭 조심해, 폭 조심해, 폭 조심해.
야, 하나 더, 하나 더. 용혁이도, 용혁이도 삐언덕. 용혁이도 삐언덕. 용혁이도. 아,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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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 아, 아닌가? 아, 성민님 몰라. 성민님 몰라. 깨벽이래, 깨벽이래, 깨벽이래. 깨벽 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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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필, 필, 필. 깨벽 필.
나이스.
나이스.
아이고. 레디맵이라.
자 온당해 볼게.
막아야 돼. 나 A턴이다.
<laughs> 저 쌍문 타.
덕규 연막 누구 있어?
형, 저 지금 잘하고 있는데 왜?
연막 누가 있어? 가까운 사람 중에.
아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듣게 내가 듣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쌍마가 볼트 쌍마가 나 애쇼 볼게.
야 이거 라플 둘 넘어간다 우리.
바로 오는 거 조심해, 볼트.
왔다 왔다.
아 뭐야 넘어왔네. 나 센 라플 볼게 그러면.
네네네네.
야, 애쇼 필. 보비는 자유의 필.
나이스.
애쇼 다운.
나이스.
적배, 적배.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필. 은호 필에 보비 필. 둘필이야, 둘필.
나 크랙이야. 내 위치
레볼루션에
깨벽 가봐.
크랙이야.
깨벽, 깨벽 가봐. 깨벽 가봐.
덕경 나이스. 둘필이야, 둘필.
삐롱, 삐롱 필이야, 삐롱 필이야, 짱가 필이야, 짱가 필.
세 필이야, 세 필이야. 느려 빼고 다 필, 느려 빼고 다 필.
신전 2층 사운드.
나이스 필 하나 다운.
삐롱 있을 거야. 이거 붕띵 해줄게.
느려 빼고 다 필.
일로 와봐. 오케이.
비롱 안 보인다.
저기 앉아서.
아, 있다. 비롱 쓰나 필. 필짜리. 도망갔다.
오케이.
필짜리 뺐어. 신전일층 조심.
세닌 세닌 세닌. 아.
세닌의 세닌, 세닌, 세닌.
신전
어디로 갔어?
뭐야?
1층에 세닌. 둘 다 신전 1층.
아, 정냐자, 정냐자. 무슨 신전층에
다운 다운 다운.
아니 센 라스트 저기 정면
정냐자야.
신전일층 신. 아니 P50인데?
세닌이었어.
아니 회령이 P50이야.
어 P50이야 P50이야.
어, P50.
어 P50.
삐간 거 같은데?
센 센.
센. 적센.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센.
천천히, 천천히. 싸우는 중.
나이스.
나이스. 일났다면 거의 끝이긴 해.
한 번 더 쌍문 턴.
어어. 부터 확인.
야 이거 스나가 센 보긴 센 보면 좋긴 한다.
나피, 나피.
아, 이쇼 떨어져 버려. 애쇼 왔다. 성민이.
한 대. 성민이 한 대.
형, 나 전진각. 전진각.
야, 느려도 필이야. 느려도 필. 애쇼 있다.
확인. 나 애쇼 질를게, 이거 그냥.
센스나 센스나.
아, 째고 있다, 째고 있다. 유빈 째고 있다.
야 은호도 필이야. 은호도 필이야. 이터널즈 필 다운.
애쇼 전진폭. 애쇼 성민이.
폭 하나 낼게. 나 안 맞았어.
둘둘둘둘둘둘. 헤라이 필, 헤라이 필. 애쇼 둘, 애쇼 둘. 헤라이 필이야, 헤라이 필.
혼자야, 비혼자야.
동렬이 형 다 먹어.
야, 에로케, 에로케, 에슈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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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슈케.
나이스, 동렬이 형.
폭탄.
뭐야, 야, 애쇼, 애쇼,
아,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애쇼 필.
애쇼 지른다.
댈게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쭉 찌른다. 애쇼 쭉 찔러, 애쇼 쭉 찔러. 애쇼 쭉 찌르고 삐롱이 있었는 거 아니야? 어. 아, 삐롱, 삐롱, 삐롱.
나이스.
필 다운.
신전이잖아. 신전 1층.
신전 1층, 신전 2층, 신전 2층.
신전이다 신전이층 신전이층.
1층 그대로. 나이스.
나이스.
다운이야.
잘했다.
죽여버렸어.
거의 끝났다. 이 정도면.
제가 할 게 없는데요?
동렬이 형 나이스.
쌍문 갈게요.
애쇼. 나 그냥 애쇼 질를게.
패스 못했다.
내가 폭 까줄게, 가, 그냥.
공포, 포포.
어.
너 있어 너 있어. 라플 둘.
아, 와, 이거 바로 왔다. 와, 존나 빨리 와. <laughs> 와 있어. 나이스, 나이스. 겁나 빠르네.
어, 미안해.
일로 와봐. 여기 앉아줘.
근데 아마 거의 끝나서 막 할 거야.
여기 앉아줘.
그냥 킬 빨리 하는 게 나을 듯? 그냥 죽어줄 수도 있어.
센바 센바 이제 센바.
아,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애쇼. 킬이 21. 나이스, 나이스. 애쇼 이때? 애쇼 사운드 한다. 애쇼 사운드.
쌍문 쪽만 봐줘. 아, 뭐야. 아, 쌍문 났다. 쌍문 났다.
쌍문, 쌍문, 쌍문 둘, 쌍문 둘. 나이스.
어, 애쇼, 애쇼, 애쇼.
애쇼 아니야? 애쇼길, 애쇼길, 애쇼길 싸우는 중. 뒤에 보러 갔을 수도 있겠다. 삭디 형 조심. 아, 아니다. 갔어, 갔어. 설대 쪽 간 거 아니야?
잘해야 돼. 나 롱으로 갈게.
나이스, 나이스.
죽여버렸어.
나이스.
나이스. 오.
<clears throat> 다 잘했네.
사다리까지 돌려, 이 판에.
좋았다.
우리 올타 졌어?
쌍문 나이스.
야 이거 온당이 늦게 자는 거
졌잖아요.
우리
<laughs>
친구 다 깨줘야 돼.
올타 졌어?
올타 시원하게 심하게 졌지.
골라가야 돼?
어.